로마서 15장 3절에서 13절 말씀까지 덕의 최종 목적 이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 오늘 3절에 그랬죠. 덕의 목적, 덕 있는 삶은 무엇이냐? 예수님의 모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3절에 이렇게 나오죠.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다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수님이 그렇게 살았다는 거죠. 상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상대에게 도움 주기 위해서 이렇게 사셨다. 그게 덕 있는 삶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오신 목적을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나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 나오고, 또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 그런 얘기죠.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고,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그런 말씀을 하셨듯이 예수님은 늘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오신 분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덕이 높은 분으로 우리가 추앙을 하고, 덕이 있는 삶이 뭐냐? 예수님처럼 살아야 된다. 보통 예수님을 보통 대속의 제물 얘기하잖아요. 대속. 쉽게 말해서 됐다 쳤다는 얘기죠. 대신 죽었다는 얘기. 그걸 대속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대신 죽었다 하면서 이사야 예언자는 53장에 쭉 얘기하잖아요. 그가 찔리면 우리의 허물 때문이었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었고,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 마음의 평화를 누렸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 치유를 얻었다. 예수님의 그 삶을 이렇게 축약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참 크게는 두 종류 사람뿐이 없어. 나를 살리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 있고, 그죠? 이건 전쟁 광들이죠. 역사책 읽어보면 나폴레옹이라든지 누구 전쟁 영웅들 얘기하지만은 침략정쟁이나 다 나쁜 새끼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안 그래요? 나 살자고 남 다 죽이는 거 아니에요. 그걸 또 영웅으로 치고 대단한 거. 글쎄 나는 참 마음에 안 들어, 그런 건. 하나님 앞에 가서 그 사람들 뭘 어떡하고 있어, 그거. 근데 예수님은 뭐예요? 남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죽이잖아요. 예. 천국과 지옥이 그거 아니에요?
서로 죽이려는 것이 지옥이고 서로 살려는 것이 천국이고. 예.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나는 사람을 죽이며 살아가고 있느냐? 나는 사람을 살리며 살아가고 있느냐? 이거예요. 이거. 기독교인들은 뭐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예요? 남을 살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게 덕 있는 사람들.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게 내 삶을 한번 살펴봐요. 나는 정말 냉정하게 사람을 살리며 살아가고 있느냐? 나는 사람을 죽이며 살아가고 있느냐? 이미 천국과 지옥은 여기서 나와요. 방향이 벌써 다르잖아요. 우리 이 세상 보세요. 얼마나 이 세상이 오합지졸인가. 그래도 세상이 살만하고 그래도 살아가는 의미가 있는 것이 누군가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 남 죽이며 살아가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정치가 경제가들 중에서 더 많잖아요. 많이 배운 사람들 중에서 더 많잖아요. 가진 게 많은 사람들 중에서 더 많잖아요. 아니, 많이 배우고 능력이 있고 실력이 있고 힘이 있으면 남 살리려고 하는데 자꾸 남 죽이려고 하잖아요. 더 갖기 위해서. 참 이게 못마땅한 거죠, 사실은. 예. 참 그런 것 같아요. 예. 덕을 이루는 길, 남 살리는 길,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4절에 계속해서 이렇게 하잖아요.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이게 뭐예요? 성경이겠죠. 예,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성경이 기록된 목적이 뭐냐? 성경에서 뭘 배워야 되냐? 세 가지를 배워라. 오늘 말씀하자. 첫 번째 지혜를 배워라. 두 번째 인내를 배워야 된다. 세 번째 소망을 배워야 된다. 과거에서 우리가 경험에서 나타난 때 그 말씀, 선지자들의 말씀, 성경 말씀을 쭉 읽으면서 뭘 배워야 된다? 지혜를 배워라. 이거 과거 것이에요. 과거에서 지혜를 배우지 못하면 앞으로 잘 못 살아요. 과거에 이렇게 됐다. 과거에 저렇게 됐다. 그것은 지혜를 배우기 위한 것이죠. 지식이 아니죠. 또 두 번째는 뭐예요? 현재가 중요하잖아요. 현재는 뭘 배우라 해요? 성경은 항상 참으라는 거예요. 인내를 해라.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복음서에. 버티라는 거예요. 인내를 배우라는 거예요. 인내 못 배우고서 열매 없다는 거예요. 현실 속에서는 인내를 배워라. 그 다음에 미래는 뭘 갖고 살아라? 소망을 갖고 살아라. 소망이 없으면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거예요. 살 의욕이 없다는 거예요. 소망을 가지라. 이 성경이 기록된 목적이 지혜, 인내, 사랑, 그 지혜, 인내, 소망이라는 거죠.
예. 뭐 비근하에서 욥의 욥기 보면 욥의 고난을 얘기하잖아요. 사실 욥의 고난이 목적은 아니에요. 그게 욥의 주제는 누구야? 하나님이에요. 늘 성경의 주제는 인물이 아니야. 사람이 아니야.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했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보면 욥기를 읽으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뭐예요? 욥의 인내를 배워라. 물론 배워야 되겠죠. 그 지혜가 있으니까 배워야 되겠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뭐예요? 하나님 욥을 회복시켰다는 거예요. 이게 목적이거든. 이렇게 된 사람도 하나님이 회복시키더라. 이게 어떻게 보면 욥기의 어떤 가장 핵심이 아닐까. 회복시키는 하나님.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서 다 그래요. 하나님 쪽으로 하나님의 어떤 중심을 읽어보면 항상 사랑의 하나님, 욥처럼 회복시키는 하나님, 다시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끝까지 일관성 있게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거 다 나타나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므로 성경을 읽어보면요, 성경을 읽는 이유가 뭐예요 도대체? 뭐 이걸 배우죠. 근데 이걸 배우면서 뭐냐면 역시 믿음의 성장이에요. 예. 로마서 10장 17절에 그런 말씀 있잖아요. 믿음은 하면서 시작해요. 믿음은 뭐냐? 믿음은 어떻게 자라느냐? 믿음은 들음에서 자란다. 그리고 들음은 무슨 말씀이냐? 예수님의 말씀으로 들음이라. 이게 성경 간단해요. 설교도 그렇잖아요. 설교는 뭐예요? 다 예수님의 말씀이고 성경의 기록 목적도 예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성경을 읽든지 이 설교를 들으면 뭐가 나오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듣는 사람이 유리해요. 신앙생활 하면서. 요즘은 그렇지 않지만은 저도 이제 젊었을 때 총각 시절 때 참 설교 말씀 참 많이 들었어요. 옛날엔 테이프였잖아요. 테이프 늘어질 때까지 계속 반복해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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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적이 참 많이 있었죠. 예, 라디오에서 그 설교 나오면 그걸 녹음해 가지고 듣고 계속 듣고 그러다 테이프 늘어지면 또 버리고 그런 적이 있는데 그때 들었던 그 말씀이 아직도 내 자양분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참 좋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요즘은 그 괜히 코로나19 때문에 이거 녹음하기 시작해서 계속 녹음을 하게 되는데 요즘은 가끔가다 이제 녹음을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연락이 와요. 왜 안 보내주냐고. 왜 안 보내주냐고. 그럼 어떤 분은 그런 분도 계시죠. 예, 목사님 설교 들으면서 저는 뭐 화상이 아니고 그냥 음성만 들으니까 그냥 이거 틀어놓고 장거리 운전할 때 들으면서 간다는 거죠. 참 좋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그런 얘기 하죠. 운동할 때 다른 것보다도 그냥 목사님 설교 보내준 거 그거 들으니까 참 좋다. 그렇게 얘기하고 늘 궁금해하는데 하여간 우리는 설교가 참 많아요. 뭐 TTS라든지 C채널이라든지 CBS 뭐 계속 텔레비전 나오고 뭐 유튜브뿐만 아니라 막 엄청나게 설교, 맘만 먹으면 설교 듣잖아요. 근데 누가 그래요? 어떤 게 참 좋은 설교냐고. 나 몰라요, 그거. 제일 좋은 설교는 그런 것 같아요. 들려지는 설교. 저는 이제 설교의 어떤 그전부터 이제 학생 때부터 늘 생각하는데 설교하면서 머릿속에 그림이 그려지는 설교가 참 좋다 이런 생각을 참 많이 가졌어요. 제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어떤 분의 이제 목사님 설교 들으면 그냥 음성만 들으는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에 어떤 그림이 자꾸 그려지는 거야. 상황이 자꾸 연출되고 막 이런 것들. 이게 참 좋은 설교가 아니야. 이게 들려지는 설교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요. 설교 잘하고 못하고 그래요. 외형은 잘하는 분 계셔요. 말도 세련되게 하고 참 폼나게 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설교 이게 TV라든지 이렇게 보면요. 참 말 잘하신다. 근데 사실 저는 말을 잘하는 편이 아니야. 참 어설퍼. 지금도 내가 보더라도 내가 나를 느끼더라도 참 어설퍼요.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칭찬은 칭찬을 받는데 목사님 설교 들으면요 재밌어요. <laughs> 일단 들려져요. 지루하지는 않아요. 너무 고마워요. 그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참 이 홍수 막 홍수처럼 밀려오는 이 설교 시대에 참 어떻게 보면 들려지는 설교가 참 제일 좋은 설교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하고 좀 그래요. 하여간 그런 거죠. 그 다음에 5절 계속 시작하죠. 5절에 이렇게 나오죠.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이런 말씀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하나님 말씀을 따르려고 노력하다 보면요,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뜻과 같아진다는 거야. 자꾸 마음이 그쪽으로 쏘이는데, 생각이 그쪽으로 쏘이는데 어느 순간에 뭐가 하나님의 뜻이에요? 이렇게 할 필요도 없어. 사실은 자꾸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 보니까 서로 뜻이 같아지는 거예요. 서로 뜻이 같아지는 거예요. 그게 말씀대로 순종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뜻을 같게 만들어 준다는 거예요. 그냥 엉터리로 살다가 마음대로 살다가 아유, 하나님의 뜻이 뭐예요? <laughs> 이건 참 불편한 얘기요. 근데 평소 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보겠다고 노력하는, 몸부림치는 그 모습 속에 하나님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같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제 좋아하는 그 성경 구절 가운데 빌립보서 2장 13절인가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너희로 기쁜 소원을 두고 너희에게 행하게 하신다고. 너무 마음에 와닿았어요. 저는 되게 이 말씀 진짜 이거 외우고 싶지 않아도 외워진 거야, 이건. 너무 중요해. 너희 안에 행하시는 분 하나님이시라고.
너희로 소원을 두고 그렇게 행하게 하신다고. 이게 똑같은 말씀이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뜻을 갖게 하여 주사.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6절에 계속 이렇게 나오잖아요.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시나. 아, 뭐 뜻, 그 뜻. 왜 뜻이 같게 해주냐? 그 목적이 뭐냐? 간단히 하나님의 영광이거든요. 하나님 영광이거든. 그게 맞아요. 성경을 늘 펼쳐봐도 우리의 최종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영광만 있느냐? 아니죠. 우리의 모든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이지만, 하나님께 영광이지만은 우리 삶에는 뭐가 있을까요? 보람과 의미와 만족이 있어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서로 뜻이 같은 거야. 나한테는 삶에 만족이 있어요. 보람이 있어요. 감사가 있어요. 의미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최고의 삶 아니야, 이게? 이거보다 더 기가 막힌 삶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내가 하는 이 삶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나한테는 보람과 의미와 진짜 만족이 된다면 이것처럼 행복한 게 없어요. 돈이 있냐 없냐 의미 없어요. 이건요. 이것은 참 중요한 거죠. 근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려가면요, 내 안에는 성령께서 내 마음을 또 감정시켜 주시고 나로 하여금 행하게 해주시고 나로 하여금 소원을 갖게 해주시고. 그래서요, 신앙은 내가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께 붙잡혀서 하는 것이. 그러다 보면요, 우리의 삶이 뭘로 돼요? 말이 아니야, 이제는. 그 사람 자체가 뭐야? 능력이 되는 거야. 하나님 나라는 말이 아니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이 있다고 늘 성경 말씀하시잖아요. 고린도전서 4장에. 하나님 나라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능력을 행하면서 정작 모르는 것은 나야. 근데 다른 사람이 능력으로 보이는 거야. 희한해 이게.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이 있게 하려 함이라. 참 이게 그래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결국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은 뭐가 있다는 거야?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 능력은 여러 가지겠죠. 근데 분명히 예수 잘 믿으면 능력이 나와요. 능력이 진짜 나와요. 근데 우리가 한 가지 참, 저도 그렇지만 오래 예수 믿다 보면요, 이게 만성돼 가지고 참 예수를 참 잘 못 믿게 돼. 습관적이 돼버려. 이런 거죠. 우리가 어떤 한쪽 일에 전문가가 되고 열심히 하면요, 사실은요, 아마추어들은 이 전문가가 거짓말해도 몰라요. 연기를 너무 잘하기 때문에. 그렇죠? 정치인들 보세요. 얼마나 연기를 잘해요. 끝내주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들 뭐 그쪽으로 몰려가잖아요.
나중에는 속았다고. 연기는요, 언제나 어떻게 보면 다 드러나게 돼 있거든, 연기는. 근데 진솔한 마음, 정직한 마음은요, 안 드러나. 왜? 그 자체니까. 근데 연기는 뭐야? 포장한 거 아니에요. 언젠가 걷어칠 때가 있거든요. 신앙을 연기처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경은. 한 가지라도 좀 진솔하게 하라는 거야. 이게 예수 오래 믿는 사람들은요, 나중에는요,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신앙 연기하는 사람이 참 많다는 느낌을 저는 늘 가지게 돼요. 예수 믿는 연기 참 잘해요. 말은 어떻고 어떻고. 근데 문제가 딱 터지잖아. 어떻게? 완전 안 믿는 사람과 똑같아. 행동, 말도 똑같아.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아니 저런 분이 늘 뭐 믿음 뭐 얘기 했싸면서 뭐 늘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또 때로는 뭐 자기는 뭐 세상 유행가도 안 듣고 뭘 복음성가 찬양만 하고 뭐 어쩌고 기도는 새벽 기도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뭐 여러 가지 많이 해요. 근데 문제는 일이 터지니까, 내가 이기지 못하는 일이 터져버리니까, 쉽게 말해서 혼수 상태 되니까 연기했던 것이 본질이 다 나온다고. 툭 터져버려. 그건 지금까지 예수 믿는 연기했던 거야. 하루를 살아도 진솔하게 예수를 믿으면 내가 혼수 상태에 빠졌던지 내가 어떤 정말 감당 못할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몸이 익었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데 연기하면요 이상한 짓 해요. 이러지 말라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요 말에 있지 않아요. 절대로 능력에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계속해서 7절 한번 읽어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같이 서로 너희도 같이 서로 받으라, 서로 수용하라, 서로 영접하라 이런 거죠. 서로 영접하라. 참 성경을 읽다 보면 서로 서로 이런 얘기가 참 많아요. 서로 서로 이렇게 다. 이 공동체는 서로 서로가 하지 않으면 힘들어요. 서로 서로 해야 돼요. 내가 힘들더라도 서로 서로 돕는 거고 서로 서로 노력하는 거야. 예. 이게 너무 중요한 거죠. 서로 받으라. 서로 받아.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았듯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예수님을 영접하는 게 서로 받은 거 아니에요? 예? 주님은 나를 부르셨고 나는 예수님을 영접했고 받은 거 아니에요? 이렇듯이 서로 사랑끼리도 서로 받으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렇죠. 오래된 얘기인데 저도 이제 책에서 한번 읽어봤는데요. 이런 실화가 있어요. 예전에 그 정신여고 미션스쿨인 정신여고에 찬양팀이 있었어요. 이 찬양팀 인원이 몇 명이었냐면 그 당시 13명이었대요.
13명이야, 찬양팀이. 근데 어디 가서 연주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공연으로 연주를 해야 되는데 승합차뿐이 없었어요. 승합차는 몇 인승이죠? 12인승이잖아요. 많아봤자. 예, 12인승인데 애들은 13명이고 또 누구까지 있어요? 인솔교사, 기사까지 있잖아요. 15명이야. 근데 이제 어디 저 공연을 하러 간다, 어디 찬양 집회 뭐 해서 뭐 특별 찬양하러 간다 하면요, 애들이요 승합차를 향해서 막 뛰기 시작한대요. 왜? 자리 차지하려고. 그걸 교장 선생님이 본 거야, 멀리서. 애들이 막 끝나자마자 우왕적으로 막 푸다닥 가는 거야. 그럼 막 난리야. 서로 가겠다가 막 난리야. 그래서 그냥 교장 선생님이 이제 인솔교사한테 불렀대요. 아니, 아까 보니까 왜 애들이 그렇게 빨리 뛰어가냐, 난리를 치는데 왜 그러냐. 교장 선생님이 모르겠다 부른 거야. 그랬더니 담임 선생님, 인솔교사 하는 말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그게 아니고요. 이 승합차는요 12인승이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운전기사, 지도교사 포함해서 15명인데요, 좌석이 12개뿐이 없어갖고요, 서로 어쩔 수 없이 세 사람은 불편한 좌석을 타고 가는데 얘네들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먼저 뛰쳐갖고 제일 불편한 뒷자리를 먼저 탈락한다는 거야, 애들이. 그 뒷자리에 막 4명, 5명까지 타는 거야, 앞에 다 타라고. 그 일부러 자기가 고생하더라도 가는 동안 딴 사람 편히 가려고 그런 마음으로 뛰어갔다는 거야. 교장이 감동 팍 받아버린 거야. 그러고 모든 행사 뭐 이게 다 줄여갖고 빚내서라도 얘들한테 승합차 큰 거 사더래갖고 그 사줬다는 그 일화가 있어요. 참 이게 저도 이 글, 그 단순한 글이었는데요, 참 감동적이지 않아요? 이게 천국이에요, 사실은 이게. 우리 볼 때는 아, 좋은 자리 차지하려고 막 뛰어가는 것 같지만 안 그래요, 애들은. 뭐가 찬양이에요, 도대체? 이미 그들은 삶에서 찬양하고 있는 거야, 이게. 이게 진정한 찬양 아니에요? 꼭 목소리 좋았고 어디 가서 공연해 이 찬양이 아니라 삶이 찬양이, 하나님 이미 다 영광 받은 거예요, 이건. 이미 하나님은 감동 받은 거예요, 이거. 참 그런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 연기가 아니잖아, 이건. 진짜 이건 능력 없으면 못하는 거 아니에요, 이건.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능력이라는 거야. 이게 하나님 나라는 거야. 예수님도 다 오셨을 때 제일 먼저 구호가 뭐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천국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거든. 한자로 할 땐 천국이고 우리말로 할 땐 하나님 나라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제 돌아가셨고 승천하기까지 40일 동안 이 지상에 있었잖아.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까지는 40일 동안 이 지상과 제자들과 함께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사도행전은 이렇게 얘기하죠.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시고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나. 모든 게 예수님은 뭐야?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나라야. 모든 생각이. 우리의 삶도 그래요. 우리의 삶도 하나님 나라가 돼야 된다는 거야. 그 하나님 나라는 뭐예요? 사람 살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남을 기쁘게 할까? 어떻게 하면 남을 살릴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를 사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의 마음이고요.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었고요. 그런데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그 얘기가 나오잖아요. 응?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간절히 그런 마음으로 살아라, 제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에 이뤘듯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룩하며 좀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기도를 좀 하며 살아라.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제 마지막으로 13절이 남았죠. 마지막에는 소망의 하나님으로 결론을 내줘요. 13절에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기를 원하노라. 바울의 기도죠. 간절한 소원이죠. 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님의 소원일 거야. 소망이 넘치는 삶을 좀 살았으면 좋겠다. 성령의 능력으로, 그 능력 가지고 소망에 넘치는 삶을 살았으면 참 좋겠다. 어떤 극한 상황, 뭘 어떻게 해도 성령의 능력을 가지고 소망을 잃지 않으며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며 사는 여러분들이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